내 차는 가족에게도 안 맡기는 게 정상 아니야? 해외에서 놀란 한국의 특별한 문화. 안녕하세요. 세계의 신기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윤 기자입니다. 나라마다 특색을 띠는 자신들만의 문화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일절 도움을 주지 않더라도 최소한 피해는 주지 말아야겠다고 생각하는 문화부터 처음 보는 사람이라도 서로 신뢰하며 도움을 주는 문화도 찾아볼 수 있죠. 우리나라의 경우는 후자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어느 나라를 방문하더라도 우리나라만큼 서로 강한 신뢰를 보이는 나라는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들은 이런 특별한 문화에 적응하는 시간이 상당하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자국으로 돌아가서도 한국에서 느꼈던 신뢰의 문화를 그리워하고는 하죠. 최근 전 세계적으로 뻗어나가는 한류의 열풍으로 인해서 한국 여행을 오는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글로벌 커뮤니티를 통해서 이러한 한국만의 신뢰 문화가 이미 널리 알려져 있지만 우리나라에서만 볼 수 있는 특징들은 아직까지도 외국인들에게 커다란 충격을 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에 최근 글로벌 커뮤니티에서 한 외국인이 한국에서 이해가 안 가는 일을 겪었다며 작성한 글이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도대체 이 외국인은 한국에서 어떤 일을 겪었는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게요. 제가 한국에서 거주한 지 벌써 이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이렇게 오래 머무르게 될 줄은 몰랐지만 하던 일이 잘 풀리고 있어서 한국에 남게 되었네요. 이곳에서의 생활은 정말 만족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지내는 시간이 길어짐에 따라 한국은 정말 특별하다는 걸 깨닫고는 하는데요. 제가 한국에서 지낸 지 이 년이나 흘렀지만 아직도 놀라운 한국 문화를 보면서 충격을 받게 됩니다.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어요. 며칠 전 업무 때문에 늦은 시간에 집을 돌아가게 되었을 때 생긴 일인데요. 퇴근이 늦어지면 주차장 경쟁이 치열해질 수밖에 없기에 저는 긴장하며 집으로 돌아갔고 역시나 주차장에 비어있는 자리는 없었죠. 한국은 다 좋지만 차가 너무 많아서 주차 공간이 부족하다는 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저는 어쩔 수 없이 이중 주차를 할 생각에 기분이 언짢았는데 앞에 보이는 벤츠 차량이 조금만 비켜준다면 주차 공간이 충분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죠. 저는 제 차에서 내려서 공간을 빽빽하게 차지하고 있는 벤츠를 밀어보려고 해봤지만 아쉽게도 차가 밀리지 않더라고요. 그래도 성과가 아예 없던 건 아니었어요. 차량을 밀어보고 주위를 돌아보다가 차량 앞 유리에 차량 주인의 연락처가 적혀 있는 걸 알아냈거든요. 저는 차량 주인에게 전화를 걸었고 곧 중년의 남성이 차량으로 돌아왔어요. 그 중년은 엄청난 술 냄새를 풍기고 있었고 얼굴도 붉게 물들어 있었어요. 중년 남성은 저에게 한국말을 너무 잘하셔서 외국분인 줄 몰랐네요. 제가 술을 많이 먹어서 이동주차를 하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제 차키를 드릴 테니 대신 주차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말하더군요. 저는 크게 당황할 수밖에 없었는데 제가 알기로 벤츠 차량은 세계 어느 나라를 가더라도 고급차의 상징으로 불릴 정도로 비싼 자동차인데 주차를 하다가 사고를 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심지어 제가 태어난 미국에서는 가족에게도 차키를 내어주지 않는 문화가 지배적이어서 오늘 처음 만난 남성이 저에게 차키를 건네주는 상황에 저는 깜짝 놀라고 만 것이죠. 저는 주차를 하기 위해서 얼떨결에 차키를 건네받아 이 남성의 차를 이동주차를 하게 됐네요. 그리고 무사히 벤츠 차량을 이동주차하고 차키를 돌려주었답니다. 중년 남성과 헤어진 이후에도 계속해서 어안이 벙벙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아무리 한국이라고 해도 이 남성이 행했던 겁없는 행동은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저는 회사 동료에게 이 일을 말해주었고 회사 동료는 그게 뭐가 문제야? 술에 취해서 운전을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면 다른 사람에게 대신 이동주차를 부탁하는 경우가 한국에서는 흔하게 볼 수 있고 운전 초보자가 주차 난이도가 높은 주차장에 주차할 때나 길이 어렵거나 교통 상황이 복잡한 곳에서 운전이 능숙한 사람에게 운전을 부탁하는 경우도 한국에서는 흔한 일이야. 보통은 젊은 여성들이 운전 베테랑인 중년 남성들에게 많이 부탁하는데 부탁받은 사람은 오히려 신나하며 대신 운전을 해줄 정도라니까? 그리고 내가 대리주차를 맡겼다가 차를 도난당했다거나 문제가 생겼다는 소식은 한 번도 들어보지를 못한 일이야 라고 말하더군요. 저는 이 말을 듣고 굉장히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한국인들이 타인을 신뢰하는 문화에서 대단함을 느끼고 모르는 사람이 부탁을 했을 때 흔쾌히 도움을 주는 문화도 선진적이고 아름답다고 느껴졌어요. 솔직히 저는 그날 주차장에서 중년 남성이 대리주차를 부탁했을 때 제 차를 주차하려는 마음에 부탁을 들어준 것뿐 그건 그 남성을 위해서가 아니었어요. 그 남성은 저를 믿고 흔쾌히 차키를 넘겼는데도 말이에요. 저는 이런 이기적인 마음을 반성하며 왜 한국에 놀러온 사람들이 한국에 그대로 머무르게 되는지 이해할 수 있었어요. 제가 잘하는 것이 있다면 남이 잘하는 것도 있기 마련인데요. 한국인들은 이런 마음가짐을 기본 전제하에 두고 서로를 신뢰하며 자신의 장점들을 서로 공유하고 도우면서 살아가는 것 같네요. 제가 이 년 동안 한국에 보내는 시간이 왜 어느 곳보다도 마음 편하고 여유로웠는지 이번 일을 계기로 깨달을 수 있었고 이런 특별한 한국에서 계속 지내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라며 한국인들을 서로 배려하고 더불어 살아가는 문화에 감동받은 모습입니다. 이에 해외 네티즌들은 어떻게 한국에서는 차키를 모르는 사람에게 맡길 수 있는 거야? 미국에서 이런 부탁을 한다면 사기라고 생각하고 그 자리를 피하는 게 좋아. 위험한 상황에 처할 수 있거든. 일본도 한국과 같은 단일민족인데 저런 문화는 찾아볼 수 없고 서로를 경계하기 바쁜 것 같아. 같이 여러 반응들이 끊임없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시간 해외에서는 이해할 수 없는 한국 문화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미국에서는 차량 창문을 부수고 내부 물건을 훔치는 도둑들이 극성을 부려 차량 내에 훔쳐갈 물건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신개념 주차법이 유행할 정도라고 하니 서로를 위해주고 배려하는 한국의 문화에 충격받는다는 게 이해가 되네요.
오늘 윤 기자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죠? 저는 내일 더 핫한 이슈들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